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한국어를 배워봅시다. 자, 이 교재로 우리 함께 공부할 텐데요. 지금 우리는 파트 1 길찾기를 공부하고 있고요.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다섯 번째 시간에는 응용대화문을 공부할 거고요. 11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는요, 대화문이 1, 2, 3, 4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응용대화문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것을 같이 공부해 볼 텐데요. 먼저 어휘와 표현을 살펴보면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요, 유토 씨와 친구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볼 텐데요. 유토 씨가 집이 조금 멀어요. 버스를 타고 가야 됩니다. 버스로 한 3정거장 정도 되는데요. 버스 3정거장이면 걸어갈 수도 있고요. 버스를 타고 가도 괜찮습니다. 그 정도 거리죠. 버스를 타고 갈까? 아니면 걸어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상황을요, 애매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요, 학교에서 집이 아주 멀어요. 꼭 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 이렇게 확실해요. 또는 학교에서 집이 아주 가까워요. 걸어가요. 확실해요. 이런 것이 아니고요. 중간쯤 됩니다. 걸어갈 수도 있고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것을 애매하다라고 표현을 했죠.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이럴 때 애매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토 씨는 걸어갈까요? 아니면 버스를 타고 갈까요? 걸어 다닙니다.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요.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보면서 연구를 했어요. 연구를 해서요, 빠른 길을 찾아냅니다. 쇼트컷. 그러니까 지름길을 찾아내죠. 그래서 예전에는 30분 걸렸는데 요즘은 20분 정도만 걸린다고 합니다. 자, 여기 있는 대화문을 한번 들어봅시다. 유토야, 넌 학교 올 때 버스 타고 와? 아니, 걸어서 와. 버스로 세 정거장인데 걸어서 가기에는 좀 멀고 버스 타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 차가 막히는 시간에는 오히려 걷는 게 더 빠를 때도 있고. 우와, 그 정도면 꽤 오래 걸리겠다. 30분쯤 걸리지 않아? 처음에는 그쯤 걸렸는데 요즘은 20분 정도밖에 안 걸려. 지름길을 찾았거든. 골목길을 지나야 해서 처음에는 헤맸는데 적응되니까 괜찮더라고.
진짜? 지름길은 어떻게 찾았어? 왠지 돌아서 가는 느낌이 들어서 핸드폰 지도 어플 켜고 연구 좀 했지. 정말 대단하다. 인간 내비게이션이라고 불러야겠네. 그 정도는 아니야. 너도 걸어서 다닐 생각이 있으면 말해. 내가 지름길 찾아줄게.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이 부분은 mp3 파일이 없어서 제가 직접 녹음을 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내용을 살펴봅시다. 유토야, 넌 학교 올 때 버스 타고 와? 아니, 걸어서 와. 버스로 세 정거장인데 걸어가기에는 좀 멀고 버스 타기에는 좀 가깝고 그래서 애매하다라고 표현했죠. 버스 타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 차가 막히는 시간에는 오히려 걷는 게 더 빠를 때도 있고, 네, 차가 막히면 30분이 더 걸릴 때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와, 그 정도면 꽤 오래 걸리겠다. 30분쯤. 이거 대신에요, 정도를 써도 됩니다. 30분 정도 걸리지 않아? 30분쯤 걸리지 않아? 처음에는 그쯤, 그 정도 걸렸는데 요즘은 20분 정도, 20분쯤 밖에 안 걸려. 그러니까 이 20분이요, 유토 씨가 생각하기에는 짧다, 이렇게 느끼는 거죠. 지름길을 찾았거든. 골목길을 지나야 해서 처음에는 헤맸는데 적응되니까 괜찮더라고. 헤매다, 여긴가? 여긴가? 이런 것을 헤매다 라고 얘기하죠. 진짜? 지름길은 어떻게 찾았어? 왠지 돌아서 가는 느낌이 들어서 핸드폰 지도 어플 켜고 연구 좀 했지. 자, 이 어플이라는 말은요, 원래는 어플리케이션에서 나온 말인데 이것을 짧게 줄여서 어플이라고 하고요. 이것을 더 짧게 줄여서 앱, 이렇게 한 글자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앱을 켜고 어플 켜고 연구 좀 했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무래도 돌아서 가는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학교가 있고요. 여기에 유토씨 집이 있습니다. 버스를 타면 이렇게 가는데요. 유토씨가 이렇게 걸어가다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길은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골목길을 찾아본 거죠. 그래서 여기는 20분, 여기는 30분 걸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다. 인간 내비게이션이라고 불러야겠네. 이 내비게이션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길을 찾아주는 기계죠. 그래서 인간 내비게이션, 길을 아주 잘 아는 사람, 길을 아주 잘 찾는 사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정도는 아니야. 너도 걸어서 다닐 생각이 있으면 말해. 내가 지름길 찾아줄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 이 부분을요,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유토야, 넌 학교 올 때 버스 타고 와? 아니, 걸어서 와. 버스로 세 정거장인데 걸어서 가기에는 좀 멀고 버스 타기도 좀 애매하고 그래. 차가 막히는 시간에는 오히려 걷는 게 더 빠를 때도 있고. 우와, 그 정도면 꽤 오래 걸리겠다. 30분쯤 걸리지 않아? 처음에는 그쯤 걸렸는데 요즘은 20분 정도밖에 안 걸려. 지름길을 찾았거든. 골목길을 지나야 해서 처음에는 헤맸는데 적응되니까 괜찮더라고. 진짜? 지름길은 어떻게 찾았어? 왠지 돌아서 가는 느낌이 들어서 핸드폰 지도 어플 켜고 연구 좀 했지. 정말 대단하다. 인간 내비게이션이라고 불러야겠네. 그 정도는 아니야. 너도 걸어서 다닐 생각이 있으면 말해. 내가 지름길 찾아줄게. 자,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오늘은요, 파트 1 길찾기의 5번째 시간 응용대화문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